어머머머머. 차지하는 가치. 응? 그래 그래. 좋아요 좋아. 음. 어머머머머. 나, 나, 나 우산으로 때리려고. 어머, 우리 모태도님이. 아, 모태도님 사람이었어요. <laughs> 아우, 공포에. 어, 우산 귀신인 줄 알았어. 나 우산 귀신. 우산 안 사면 때린다. 얼마나 무서워. 상상만 해도 그렇지 않아요? 음. 고민이 조심하세요. 여기 길이, 아유, 여기 아니야. 나 도망가. 아유, 어, 저는 저기 한두 번 저기 조심한 적이 없기 때문에, 응? 한두 번 조심한 적이 없다고? 뭔 소리야? 응. 네 판째 실패. 어, 뭐, 잠깐만, 일단 숨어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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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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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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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일로 내려가지는 줄 알았지. 일로 이렇게 내려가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. 에이. 아니, 왜 길을 왜 만들어놨어? 아니, 너무하네. 아, 이거, 이거 누가 제작했어, 이거? 아유, 너 왜, 왜 글로 가냐, 근데? 음. 이거 누가 제작한 거야, 이거? 응? 일하러. 아이고, 우리 별신이 좀 화이팅이요, 화이팅! 좋습니다. 음. 감염모드하고 끝인 거 감염모드 네 판 합니다, 네 판. 그러니까 여러분이 추천해주시면 그 추천해주신 판을 두 판이 합니다. 두 판. 두 판을 진행하고, 헉! 어이야! 어, 이거, 아, 그냥 저기, 저 활로 한번 맞추고, 어, 그런 다음에 이제 저한테 딱 이렇게 당하시면 되는데, 아이, 참. 어? 어, 우리 쇼타님! 쇼타님, 거기 불이 보였어요. 어, 아니, 쇼타님 불이 보였어, 방금. 방금 불이 <laughs> 보였어. 이거, 이거, 이거 어썸한테, 이거 문의해야겠는데, 이거? 응. 어머, 우리 쇼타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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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몽니님. 아, 혹시 여기에 누구 있어요? 아, 근데 우리 몽니님 일로 갔다면 여기 누구 있는 게 확실한 건데, 아니네. 우리 도전지구 탐험대님, 어디 계신가요? 아, 나타나면은 제가, 알아, 빨리, 빨리, 빨리. 네! 네! 어라, 저게 화살이 왜 안 맞지? 어, 왜냐면은 제 화면에서도 화살이 저기 안 보이더라고. 아닌가? 어, 지나갔나 이미? 어, 아무튼 고마워요. 음, 아니, 일, 일부러 일부러 나타나지. 어머머, 어머머머, 바로 앞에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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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러분 조, 조심하세요. 도망가요, 여러분. 도망가야 돼요. 왜 일로 오세요? 아, 도망가야 돼요, 여러분. 지금 에, 위험해요, 여러분. 지금 되게 위험한 상황이야. 응? 아, 여기 길이 애매한데? 빨리, 빨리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바통 터치. 응?
저, 저 목 없는 기사 딱 입고 있으면 저기 그 안 보이지 않을까? 아, 나 저거 입고 싶은데 이런 거. 음. 아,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상호작용 좀 만들어 주시고요. 음. 이 감염, 다른 거 몰라도 감염, 감염 세 가지를 계속 로테이션으로 돌려주면 좋겠어. 공포 감염, 감염 아이템전은 테이, 테, 텔레토비, 아, 텔레토비, 텔레포트, 텔레포트가 좀 사라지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음. 열심히 저기 그 뜀박질, 어머. <laughs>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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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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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오 초 남아서 빨리 가야 돼. 지금 네 명 남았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, 여기서. 아유, 빨리 가야 돼. 빨리 빨리 가서 지금 좀비 승리해야지. 좀비 승리. 그래야지 우리가 랭크 드는 거예요. 응. 여기서 시간 벌면 인간 승리하면 인간 그 점수 받는 거라니까. 예, 빨리 가야 돼. 빨리. 지금 어? 지금 두 명 남았네. 그래. 응. 십 초당 한 명씩 잡으면 되는데 지금 십칠 초 남았네요. 아, 이거 시간이 너무 없다. 음. 야, 아, 어디 계신지 저기 그 채팅이든 아니면 저기 한번 움직여봐요. 그 제가 잡아드릴게요, 제가. 어? 아닌가? 아, 그, 아니 그 도전 지구 탐험대님이랑 같이 있나? 어, 여기 안 보이지? 아, 히히 장사해야지. 푸고미님 사랑의 가격입니다. 어머머 이럴 수가. 아유, 저를 저를 지금 얼마에 파시는 건가요? 아, 어머 여기 어 어 어머 어머 야, 진짜 여기 안 보인다. 우와. 응? 어, 깜짝이야. 아유, 놀래라. 아, 네, 네, 네. 와, 대박인데? 이거 안 들어가죠? 아, 뭐, 뭐 이래 여기는? 어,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 빨리 도망가야 돼. 오케이, 일단 나, 나는 지금 나이스. 자, 지금 소리가 안 납니다, 갑자기. 오, 심장이 뛴다. 아! 아, 아, 그, 그, 일찍 잡혔기 때문에 이거, 어, 저거, 근데, 어, 아야! 여기, 여기, 여기 사람 있어, 여기 사람. 여기, 여기 사람, 여기 사람. 어, 안 되겠는데. 어, 야, 큰일 났어. 나, 나 갈 것 같아. 나 갈 것 같아.
여기, 여기 사람 있어, 여기 사람. 와! 아이, 나이스한데? 아유, 패션 빨리 움직여야 돼. 지금 이십 초. 어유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 명, 한 명 더, 한 명 더. 지금 우리 쇼타님, 쇼타님 아까 그 증기 한번 보여주세요. 어? 그 증기, 그 증기 위치 딱 보이더라고. 그 보여주시면 제가 딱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응? 게임 스릴 있게 하시네. 아, 아, 쇼파, 쇼파. 아닌데? 아, 잠깐만, 우리 쇼타님, 쇼타님 어디, 쇼타님. 응. 쇼타님, 어, 쇼타님 어디인지가 중요한데? 응. 아유, 나 또 여기야? 아우. 아, 원래 이렇게 좀 무섭게 하지. 아, 무섭게. 스릴 있게 해야 돼요. 이, 원래 게임이라는 건 이 스릴이 추가돼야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응. 딱 이렇게 딱 있으면 내가 딱 준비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? 어머머머, 깜짝이야. <gasps> 뭐지? 채팅창 속도가 괜찮아요. 음. 푸고미님이 유튜브를 시작한 날이 제가 태어난 날과 같아요. 어, 그래요? 태어난 날과 같다고요? 단판에 저도 아유, 네, 좋습니다, 우리 진이님. 어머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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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서 와! 아유, 진짜 또 둘이 뭔 사이야 지금 둘이. 응? 와, 너무하네. 찡긋? 빨리 빨리 잡으러 가야지. 뭐하고 있어 지금. 빨리 잡아야 돼. 이거 왜 나 스테이지로 왔냐? 아, 아, 빨리. 춤출 때가 아니라니까 지금 네 명 남았어. 아유, 어이, 아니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머, 어머. 여기, 여기 사람 있다니까, 이 사람. 아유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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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지금 우리 잡을 수 있어요. 응? 잡을 수 있어, 우리. 어머머. 세상에. 아이고! 야, 응? 자, 이제 우리 패싱님. 자, 우리 패싱님만 이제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, 이번 판. 응? 어우, 안 가지냐. 어우. 음. 음? 어? 인간 어디에 몇 명인지 말해주세요. 어머, 나 칠 등이네, 칠 등. 이야, 저 여유가 느껴지는 모습. 아니, 근데 저 두 분은 어떻게 숨어 계시지? 아.